안녕하세요. 오늘은 맘스터치 신메뉴 휠렛 포테이토 버거랑 불고기 포테이토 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. 둘 다 단품 4,100원이고요. 세트는 5,900원. 겁나 눅눅하네. 맘스터치는 배달로 오면 항상 눅눅하더라고요. 아이씨. 아이, 바지에 쏟았네. 휠렛. 와우. 안에 토마토랑 포테이토가 약간 요런 포테이토 들어가 있네요. 이런 빨간 소스랑 흰색 소스랑 막 돼 있어요. 개크네 씨. 근데 이거 빵 맛이 엄청 많이 느껴지네요. 단면. 아, 겁나 흘렸어. 근데 요즘은 햄버거가 엄청 다 크게 나와서 포장지 벗기고 먹으면 이렇게 빵이 다 부서져. 진짜 마음 아프게 어이없어. 이거는 좀 맛이 약간 편의점 햄버거 고급스러운 버전? 그런 느낌? 아니, 다 부서졌네 이거. 약간 빨간 소스가 케찹 같아요. 그래서 뭔가 햄버거가 특별하진 않은데 이번엔 불고기 포테이토 먹을게요. 거의 뭐 똑같습니다. 맘스터치 불고기는 처음 먹어보네. 자, 그냥 <coughs> 둘 다 평범해요. 평범. 많이 먹어본 맛. 약간 그 좀 안 유명한 치킨집에서 햄버거랑 세트로 같이 오는 그런 햄버거 맛이에요. 그리고 포테이토 맛이 안 느껴지는데 나는? 막 맛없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평범해요. 치킨 형태가 너무 이상한데? 뭐 <laughs> 아씨.
근데 하나는 치킨이고 하나는 불고기인데 맛이 둘 다 비슷해요. 그냥. 여기 안에 계란 후라이도 있다. 맞다, 여기. 신메뉴 대 싸이버거요? 저는 차라리 싸이버거. 아우, 이거. 아, 배불러. 근데 확실히 맘스터치는 햄버거가 두툼하네요. 좀 천천히 먹어야지. 너무 빨리 먹었다. 나 근데 다이어트 해야지. 이거 너무 이렇게 빨리 먹으면은 살찌거든요. 반성해야 돼요. 반성해요, 여러분. 귀대박, 귀대박. 토할 것 같아. 어. 배불러, 씨. 아, 이, 에, 여, 으, 위. 아, 근데 이거 엄청 빵이 왜 이렇게 두툼하지? 고죽빵이에요. 이것도 다 조져버릴게요. 개자식. 개자식. 저는 감튀는 롯데리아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 정말 배부르다. 이거 남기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럴까? 그러자고? 오케이, 그러는 거야. 오케이. 오늘의 한 줄 평. 똥마려.